It must be even so. 심지어 그리 되어야만 합니다. 그리 되어야만 한다는 게 뭐냐면 성스러운 어떤 그 sacredness가 있지 않습니까? 라고 했는데 그냥 있다 정도가 아니라 있음에 틀림이 없다. 있어야 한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는 거죠. Resumed the minister. 이야기를 계속합니다. 왜냐하면 if we deem it otherwise, 우리가 달리 만약에 생각하게 된다면 do we not thereby say, 그 달리 생각하는 게, 그러니까 성스러움이 없다 이렇게 본다면 이런 말을 하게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어떤 말을? The Heavenly Father, 하늘에 계신 아버님께서 The Creator of all flesh, 모든 인간들, 이 flesh는 뭐 육신이란 뜻이니까요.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들을, 인간을 비롯해서 생명체들을 창조하는 창조주께서 has slightly recognized a deed of sin, 죄의 행위를 가볍게 여기시고 and make of no account, 중요하게 여기지 않다죠. Make의 목적어가 지금 the distinction 부분입니다. 그 차이, 뭐와 뭐의 차이. Between the unhallowed lust and holy love. Unhallowed는 hallow 하면은 신성하게 하다는 뜻이고요. Hallowed는 신성한, 신성하게 된 그런 뜻입니다. un이 붙었으니까 그렇지 않은이죠. 그러니까 신성하지 못한 lust는 욕망, 육욕이란 뜻이고요. 그것과 성스러운 사랑 사이의 구별이라고 하는 것이 of no account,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성스러운 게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만약에 성스러운 게 없다라고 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죄의 행위라는 것을 가볍게 여기시고 지금 어떤 육욕이라고 그럴까? 그런 것하고 성스러운 사랑 간의 구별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여긴다고 말하는 셈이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지금 복잡한 논리인데요. 그럴듯하기는 한데 이제 약간 이해하기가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들이 뭔가 멋있는 말을 하고 있기는 한데 잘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 사이에 성스러운 관계가 있다니 뭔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성스러운 게 있다고 해야지 주님의 뜻이 제대로 파악하는 셈이라고 이야기를 하니까요. This child of its father's guilt and the mother's shame. 그 아이의 아버지가 지은 죄 그리고 어머니의 수치로 나온 이 아이는 has come from the hand of God. 신의 손으로부터 나왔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work in many ways upon her heart. 수많은 방식으로 그녀의 가슴 속에서 작동하도록, 영향을 미치도록 하기 위해서. 그녀의 가슴은 이제 엄마겠죠. 엄마의 가슴에. 엄마는 뭐해요? Who pleads so earnestly and with such bitterness of spirit. Plead the right 이렇게 되는 겁니다. 중간에 이제 사이에 끼어 있죠. 뭐 할 권리를 호소하냐면 그녀를 키우게 해달라는 권리를 그렇게나 열심히 또 그렇게나 처절한 정신으로 지금 호소를 하고 있는 그녀의 엄마에게, 엄마의 가슴에게 수많은 방식으로 작동하도록 신의 손에서 나왔습니다. It was meant for a blessing. 아이는 축복으로 의도가 되었습니다. For the one blessing of her life. 그녀 삶의 하나의 유일한 그런 축복으로. 그녀의 삶은 이제 엄마의 삶이겠죠. It was meant doubtless, as the mother herself has told us, for a retribution too. 그것은 의심할 바 없이 또한 그 엄마 자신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했듯 뭐로? Meant for 이렇게 되죠. 예, meant for a blessing, meant for a retribution too 이렇게 되는 겁니다. 또 속죄로 의도가 되었습니다. A torture, 또 고통, 고문으로도 의도가 되었죠. To be felt at many unsought of moment, 숱한 생각지 않은 순간들에 느껴지는 그런 고통. A pang, pang도 고통이죠. A sting, 이것도 이제 톡 쏘는 고통입니다. An ever recurring agony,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그런 고뇌. In the midst of troubled joy, 기쁨 속에서도. 그런데 그냥 기쁜 게 아니에요. 뭔가 산란스러운 근심이 늘 배어있는 그런 기쁨이죠. 그 사이에서 고통, 톡 쏘는 고통, 또 고뇌, 이런 것들로 이제 의도가 되었다는 겁니다. Has she not expressed this thought in the garb of the poor child? 그녀는 이런 생각을 아이의 옷을 통해서 표현하지 않았습니까? So forcibly reminding us of that red symbol. 그 붉은 상징을 우리에게 상기시키는, 그렇게나 강력하게 상기시키는 그 옷을 통해서 자신의 생각을, 이런 생각을 표현하지 않았습니까? Which sears her bosom. 이 붉은 상징이 헤스터의 가슴을 sear 하면은 그을리게 하는 거죠. 불 같은 걸로 그녀의 가슴을 그을리게 하는 그 붉은 상징을 우리에게 그렇게나 강력하게 주지시키는 옷을 통해서 이 어린아이, 이, 이 아이가 reminding 해준다고, 예, 그렇게 보는 게 더 자연스럽겠네요. 강력하게 상기시키는 아이도 될 것 같고요. 그 옷도 될 것 같고 두 개 다가 지금 어느 정도는 말이 되는 걸로 보입니다. 네, 이런 생각들을 표현한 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이를 보거나 아이가 입은 옷을 보면 지금 얼마나 이제 그 엄마가 생각하는 것이 이제 복잡한지, 기쁨이지만 뭔가 근심이 배어있는, 그러면서 이제 고뇌가 서려 있는 그런 형상을 아이를 통해서 볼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Well said again, cried good Mister Wilson. 잘 말씀하셨습니다. I fear the woman had no better thought than to make a mountebank of the child. 옷 얘기를 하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Mountebank는 광대란 말입니다. 멍터리 약장수 이런 뜻도 있는데요. 저 옷을 보고서 그런 말씀을 하시다니 그러면서 내가 나는 참 걱정이 되었다는 거죠. 그 여인이 대체 뭔 생각이 있는지, 더 나은 생각이 없다고 생각한 거죠. 뭐 외에는 아이를 가지고 뭐 광대를 만들 작정인지, 아이를 광대로 만드는 것 보다도 더 나은 생각을 생각은 없는 것으로 여겨져 두려웠소. 그러니까 oh, not so, not so, continued Mister Dimmesdale. 그렇지 않다고 이제 딤스데일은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She recognized, believe me, 믿어주세요. 그녀는 recognizes의 목적어가 뒤에 있는 the solemn miracle 부분이죠. 그 성스러운 엄숙한 기적을 그녀는 인식하고 있습니다. Which God has wrought in the existence of the child. 아이의 존재를 통해서 신이 만드신 그 엄숙한 기적을 그녀는 인식하고 있습니다.